7월 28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한반도는 뜨거운 열기 속에 휩싸이겠습니다. 강력한 열돔 현상이 계속되면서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는 극한 폭염이 예고돼 있는데요. 게다가 오키나와 북쪽에서 정체 중인 열대저압부와 몬순기압골이 강한 동풍을 끌어올리며 남해안 지역에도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대형 태풍으로 발달한 9호 태풍 크로사는 점차 북상하며 동아시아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온다습한 대기 속 폭염과 태풍 소식이 동시에 이어지는 복합 기상 상황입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한반도에 형성된 열돔 현상의 영향을 크게 받을 전망인데요. 여기에 오키나와 북쪽에서 정체 중인 열대저압부 TD가 견인한 몬순 기압골에 의해 남해안 지역으로 강한 동풍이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서울 등 중부지방은 오늘 폭염이 가장 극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전국의 열대야 발생지도 크게 늘었는데요. 제주 서귀포가 13일째, 서울은 9일째 열대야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9호 태풍 크로사는 대형 태풍으로 발달하면서 동아시아 기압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 태풍이 북상하면서 우리나라에는 남동풍을 더욱 부채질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태풍 소식입니다. 오키나와 인근 북동쪽 해상에는 8호 태풍 코마이에서 약화된 열대저압부 TD가 있는데요. 중심기압 994헥토파스칼, 중심풍속 15mps로 여전히 세력이 강합니다. 이 TD는 내일 새벽까지는 거의 정체하면서 세력이 더 약화될 가능성이 큰데요. 800~900km가 넘는 몬순기압골의 순환구조 속에서 상층 발산이 원활하지 않는 등의 이유로 발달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부터는 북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세력이 다소 커지다가 30일 오정 중에는 저장성 닝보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키나와 북동쪽에 있는 아마미 섬의 동쪽 270km 부근 해상에는 열대요란 91W가 있는데요. 91W에 대해서는 알려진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한편 관북쪽 760km 부근 해상에는 대형 태풍으로 발달한 9호 태풍 크로사가 있는데요. 중심기압 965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 40mps로 강도 3의 세력입니다. 북쪽으로 시속 20km의 속도로 북상 중인데요. 30일 밤까지는 거의 북진을 계속하며 세력을 키울 것 같습니다. 31일부터는 북동쪽으로 방향을 틀어 이동하면서 강도 4의 매우 강급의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도 4는 초속 44m 이상의 풍속을 가지며 건물 외벽 손상이나 구조물 붕괴의 위험이 따를 정도로 강력한 위력이 있습니다. 향후 눈벽 대체 순환 과정을 무사히 거치면 초강력 태풍으로의 성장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낮에는 열대조합부 TD가 견인한 열대 몬순에 의한 강한 남동풍으로 중부지방의 페인 현상은 매우 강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형 태풍으로 발달한 9호 태풍 크로사가 남동풍을 부채질하면서 페인 현상은 더욱 강해질 전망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31도에서 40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중부 내륙과 전북 서부 지역에서는 37도 이상의 극한 폭염 현상을 보이는 곳도 매우 많을 것 같습니다. 서울도 38도 이상 오를 전망인데요. 94년 세운 7월 기록인 38.4도가 깨질지 여부도 관심사입니다. 남동풍이 부는 영남 동해안과 호남 동부, 경남 등의 지역은 30도에서 34도의 기온 분포를 보일 것 같습니다. 다만 남동풍이 강하게 불던 강릉 등의 지역에도 페인 현상이 나타나 37도 이상 오를 것 같습니다. 내일에는 드디어 아열대 고기압이 한반도 상공에서 자취를 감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층 대기의 티벳 고기압은 여전히 우리나라 상공에 남아있을 전망인데요. 다행히 고기압 중심인 남서 해상으로 이동하며 열돔 현상은 점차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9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오늘 폭염이 극심해지면서 내일 열대야 발생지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키나와 인근 해상에 머물던 TD는 상하이 서남쪽 해상으로 북서진하면서 다소 발달할 전망인데요. 태풍에서 다운된 TD가 다시 태풍이 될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이 TD는 상하이 동쪽 해상에서 부는 강한 동풍으로 서편화 경로를 밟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베리아 부근에 머물던 한기가 몽골 동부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상층 한기가 조금 남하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경기, 강원 중북부 지역에서는 1도가량의 소폭의 기온 하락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승 일변도에서 드디어 하락세로 전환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31도에서 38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경기 중남부와 강원 영서 중부, 충청 중부 내륙, 전남 중서부, 경북 서부 지역은 여전히 37도 이상의 강한 폭염이 전망됩니다. 한편 크로사는 저녁 무렵 도쿄 남남동쪽 1050km 부근까지 북상하면서 중심풍속 43m 이상의 매우 강급의 태풍으로 발달할 전망인데요. 이날 밤에는 태풍의 눈벽 대체 순환 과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눈벽 대체 순환이란 태풍의 눈을 둘러싸고 있던 눈벽이 두 개 이상 있을 때 바깥쪽 눈벽이 안쪽 눈벽을 흡수하여 더 큰 눈벽으로 대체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2006년 허리케인 이호케의 눈벽 대체 순환 ERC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왼쪽은 태풍의 눈을 둘러싸고 있던 안쪽 눈벽이 허물어지는 과정입니다.
오른쪽은 안쪽의 눈벽이 허물어져 태풍의 눈이 더 커지고 바깥쪽의 눈벽이 새로운 눈벽 역할을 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눈벽 대체 순환 과정은 태풍이 강도 4 이상으로 발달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거쳐야 그 이상의 단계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태풍은 일시적으로 강도가 약해지는데요. 이때 주변 환경이 나쁘면 태풍은 빠르게 쇠퇴하기도 합니다. 7월 30일 수요일 아침에는 열대 저압부 TD가 중국 저장성 링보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TD가 중국으로 진입하면서 티벳 고기압의 중심도 제주 부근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점차 티벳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9도의 기온 분포로 열대야 발생지도 점차 줄어들 것 같습니다. 한편 9호 태풍은 강도 4 이상의 매우 강급의 태풍에서 초강력 태풍으로 더 발달하기 위한 눈벽 대체 순환 과정을 밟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과정은 십수시간 걸리는데요. 무사히 끝나면 초강력 태풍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태풍은 북상하면서 일본 지역에 형성된 기압능을 북상시켜 동풍이 강화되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오후에는 티벳 고기압 중심이 제주 부근에 위치하면서 주로 남부지방에 약한 열돔이 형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날은 TD가 중국 내륙으로 진입하면서 우리나라에는 난풍이 주로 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낮 기온은 32도에서 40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수도권 중남부와 강원 내륙, 충청, 전북 중서부와 경북 서부 지역은 팬 현상으로 기온이 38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다만 동해안과 남해안 등의 지역에는 34도 이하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7월 31일 목요일 아침에는 영하 3도의 한기를 가진 상층 기압골이 중남 서해안 지역으로 내려올 전망인데요. 고층 대기를 주름잡던 티벳 고기압도 상층 기압골에 밀려 한반도를 이탈할 것 같습니다. 이날 아침 열돔 현상은 모두 해소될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23도에서 29도의 기온 분포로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다소 떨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온난 다습한 난풍이 유입되는 서쪽 지역과 해안 지역에는 여전히 열대야 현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9호 태풍은 도쿄 남동쪽 850km 부근까지 북상할 전망인데요. 이곳의 해수 온도가 28도 이상으로 높아 더 발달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만약 눈벽 대체 순환이 성공리에 마무리되면 이날부터 초강력 태풍의 길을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목요일 오후에는 상층 기압골이 중부지방으로 이동하면서 수도권과 강원 지역의 대기가 불안정할 전망인데요. 기온이 많이 오르는 오후 2, 3시 이후에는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 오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수도권과 강원 중북부 지역에서 31도에서 34도, 충청 이남 지역과 강원 남부는 33도에서 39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영남 중서부 지역은 팬 현상으로 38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9호 태풍 크로사는 이날 오후부터 다소 빠른 속도로 북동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 여부는 분명하지 않으나 일본 남동쪽 해상을 휘저으면서 일본 동쪽의 아열대 고기압은 당분간 강한 세력으로 발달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8월 1일 금요일은 9호 태풍이 일본 먼 바다로 이동하면서 중국에 진입했던 TD가 다시 서해상으로 진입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제주와 서해안 등의 지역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20도에서 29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며 몬순 기압골이 서해상으로 북상하면서 열대야 현상도 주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할 것 같습니다. 금요일 오후에는 9호 태풍이 일본 먼 바다로 북상하면서 오호츠크 부근의 기압능이 동해상으로 내려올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에는 동풍이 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상층 기압골이 만주 지역으로 내려오고 몬순 기압골이 북상하면서 수도권 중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의 대기가 매우 불안정할 것 같습니다. 이들 지역과 서해안 일부 지역에는 소나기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동해안 지역의 기압능이 활성이 띄면서 동풍이 다소 강하게 불 것으로 전망되며 서해안에 들어오던 비구름대는 다시 서해상으로 물러가면서 대부분 지역에서는 비가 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수도권과 강원, 그리고 동풍이 부는 동해안과 남해안 지역은 30도에서 34도, 충청 이남 내륙 지역은 33도에서 39도의 기온 분포로 여전히 폭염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8월 2일 토요일은 북만주 지역으로 내려온 상층 기압골에 의해 경기, 강원 북부 지역은 대기가 다소 불안정해 소나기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도 9호 태풍의 북상으로 형성된 기압능으로 동풍이 불 전망인데요. 수도권 등은 불안정한 대기로 인해 33도 안팎으로 기온이 다소 낮겠지만 충청 이남 지역은 35도에서 39도의 기온으로 폭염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다만 동해안과 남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30도에서 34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중부지방의 폭염은 7월 31일 목요일 이후 점차 완화될 전망이지만 충청 이남 지역은 폭염이 언제 끝날지 모를 정도로 계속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도 폭염에 따른 온열질환 예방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